남의 시선을 개의치 말고 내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걸 생각하고 내게 의미가 있는 것들을 행동으로 옮기자 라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연예인 이세영 씨가 중고신인 때부터 되게 매일같이 기획사를 출근하고 자기 자리가 있을 정도로 자주 얼굴을 내보였답니다. 그리고 꾸준함, 성실함을 내보인 이 대명사입니다. 그렇게 살아야, 그래야 삶이 잘 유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그 개그맨 중에 그 이모 씨가 있습니다. 도박해가지고, 인터넷 도박해가지고 이제 재산 다 날려먹고 주변 사람들에게 대출 받아서 이렇게 버티다가 이제 사기로 이제 피소를 당했죠. 어쩌면 인기가 많았던 누군가는 그 인기를 당연하게 생각하고 자신이 누리는 그 이제 재력과 그 여러 가지의 이제 것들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나름 이제 너무 많이 누리다 보니까 살아가는 삶이 식상하고 지루했던 거고, 이세영 씨 같은 이 연예인은 가진 게 많지 않고 여전히 인기와 좀 거리를 두고 살아왔기 때문에 꾸준함과 성실함과 이 착실함이 필요했던 거죠. 절실함이 있었던 겁니다. 물론 절실하다 그래서 매일같이 절박하게 매달릴 수는 없는 거고, 꾸준하고 성실함을 잘 간직하고 지속할 수 있게끔 자신을 아마 계속 갈고 닦았을 겁니다. 그랬던 꾸준함이 지금도 빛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참 아이러니한 거죠. 이미 가진 사람은 가진 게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다른 데 한눈 팔고 다 잃어버리고, 가진 게 적은 사람은 그 적게 가진 것 또한 감사해하며 계속 기회를 만들기 위해서, 갖기 위해서 고군분투하고 성실히 움직였다라는 게 참 우리에게 많은 알림을, 울림을 주는 것 같습니다. 이세영 배우는 아주 이쁘거나 아주 연기력이 뛰어나거나 그런 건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한결같고 꾸준한 올곧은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쉽게 휘둘리거나 쉽게 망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게 대단한 것 같습니다. 저도 직장생활을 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싶습니다. 제가 살아온 직장생활의 제 모습은 되게 대단하고 멋있고 우아한 것보다 고민의 연속이고 스트레스의 연속이고 압박의 연속이고 내몰리고 강등당하고 뒤통수 맞고 저기 귀양 간 그런 뭐라고 해야 되나요? 귀양 간 이 노예 신세로 이제 팔려간 그런 천덕꾸러기 같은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랬다고 한들 뭐 절망하거나 낙심해서 내 자신을 놔버리거나 이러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나름 괴로워하고 힘들어하고 정신 못 차리는 때가 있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끝까지 가보겠다, 나 포기하지 않겠다, 놔버리지 않겠다 라는 마음으로 지금까지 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감사할 것을 찾고 기회를 찾고 또 여건이 허락하는 한 좀 더 버티고 견뎌서 앞으로 나아가 볼 작정입니다. 그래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살아가는 현실이 삶이 언제 어느 때든 때로는 힘들게도 하긴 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 좀 더 굳게 먹어볼 생각입니다. 언제까지나 이렇게 밑바닥 신세다라고 하면 그 밑바닥 공기에서 느낄 수 있는 것들, 배울 수 있는 것들을 배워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되지 않겠냐라는 겁니다. 살아가는 게 현실이 삶이 내 생각하고 다르게 흘러가는 경우도 많다. 그러면 어찌겠냐? 그러면 그런 대로 사는 거다. 잘못 들어선 길이 지름길이 될 수 있고 멀리 돌아간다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면 가장 빠른 길이 될 수 있다라는 걸 너무도 잘 압니다. 그리고 인생은 운빨이다. 운이다. 자신의 복이든 조상의 복이든 그 복으로 살아가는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회사라고 하는 것, 조직이라고 하는 것 안에서 스포트라이트를 못 받고 천덕꾸러기처럼 있지만 제 인생 자체가 천덕꾸러기이고 비주류이고 뭐 멸시당하고 모멸감을 느낄 그런 또 존재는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제가 가지고 있는 부족하지만 모자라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능력, 재능 이런 것들을 잘 좀 스스로 되돌아보고 좀 발굴하고 키워나가기 위해서 애써야겠습니다. 그렇게 마음을 단단히 먹고 움직여 가다 보면, 그러다 보면 나에게도 서광이 비치지 않겠냐, 빛이 비치지 않겠냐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고 싶습니다. 남들이 아무리 손가락질하고 한심해 해도 어리석다라고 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나아가 볼 생각입니다. 전진해 볼 생각입니다. 그렇게 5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나고 15년이 지나면 제 스스로를 되돌아볼 그때쯤에 뭔가 깨닫고 느끼고 받아들이는 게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살아가는 삶의 모습도 어떨지는 불투명하죠. 여전히 막막하고 여전히 고민스럽고 여전히 답답하기도 한다라는 거. 그래도 움직여 가볼 작정이죠. 앞으로 나아가 볼 생각입니다. 그러다 보면 좀 나아지지 않겠냐라고 믿는 거죠. 내 생각만으로, 내 바람만으로, 내 뜻대로 흘러가지 않아도 괜찮다. 그래도 가보겠다. 이러는 겁니다. 어느덧 살아온 시간들이 적지 않고 또 앞으로 살아갈 날도 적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지낼까라고 궁리도 해야 되고 생각도 하고 많은 것들을 좀 다듬어 놔야겠죠. 그냥 이루어지는 게 없기 때문에 차근차근 차분히 움직여 나갈 생각입니다. 누가 뭐라 해도 이 엄난한 시대를 만들어가고 다듬어가고 해야죠. 그래 보자고요.
아마 저뿐만 아니라 다른 누군가들도 지금의 사는 삶이 좀 불만스럽거나 답답하거나 힘겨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인생이 망한 거 아니다. 인생은 그 나름의 의미가 있고 가치가 다 있는 거다 라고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이 살아가는 지금의 시대, 우리의 삶을 좀 잘 좀 되돌아볼 필요가 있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때로는 생각처럼 안 되고 힘겹고 답답해도 그러한 시간들이 도리어 약이 될 수 있습니다. 인내심이 생기고 끈기가 생기고 세상을 좀 진중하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생긴다고 하면 정말 감사한 일이죠. 고마운 일일 겁니다. 그러니 낙심하지 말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이도 살아가는데 다른 이들이 못 살 일이 뭐가 있겠냐라는 겁니다. 그러니 차분하게 마음먹고 움직여 가보자고요. 누가 뭐라 해도 살아가는 삶은 언제든 감사하고 고마운 겁니다. 고마울 거리를 찾으면 너무도 많고 또 불평 불만할 거리를 찾으면 불평할 것들도 너무도 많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우리의 삶을 어떻게 좀 잘 다듬어 나갈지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의 상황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고 또 앞으로 어떻게 수습하며 어떻게 움직여 나가는 게 좋을지 또 궁리도 해야 될 겁니다. 결국은 누가 뭐라 해도 이 지금의 상황을, 현실을 잘 좀 따져보고 다듬어 나가보고 만드는 게 좋겠습니다. 살아가는 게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희망을 가지고 용기를 가지고 의지를 가지고 살아가다 보면 우리네 삶도 우리네 인생도 좀 좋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지금을 지내고 있는 저입니다. 한심하고 어리석고 답답해 보여도 우직하게 꾸준히 가늘고 길게 멀리 내다보며 살아가려 합니다. 이상입니다.